24시간 혈당 관리 브이로그를 찍어볼 예정입니다. 오늘은 강제 다이어트가 될지 또 야식 먹을지 통보가 됐다고 문자를 와가지고 사이트로 이걸 좀 확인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산나눔재단 기업가정신 플랫폼 마루에 입주하고 있는 글루코핏의 대표 양혁용입니다. 글루코핏은 이제 국내 최초로 만들어진 AI 혈당관리 솔루션인데요. 이제 팔 뒤에 이런 500원 동전 정도 크기의 센서를 부착을 하면 이게 혈당을 24시간 실시간으로 통증 없이 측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글루코핏 어플을 통해서 저희 AI와 의사 코치님이 잘 관리해주는 서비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일어나자마자 촬영을 하려니까 굉장히 어색한데요. <laughs> 네, 저는 벌써 2년 넘게 혈당을 측정하면서 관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혈당을 관리하는 게 다이어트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어서 이번 여름을 맞이해서는 단기 다이어트 목적으로 제가 철저한 혈당 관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24시간 혈당 관리 브이로그를 찍어볼 예정입니다. 아침 혈당을 재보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핸드폰을 팔에 갖다 대면 측정을 할 수가 있고요. 아침 혈당은 현재 일어났을 때는 95 정도였는데 지금 이제 촬영 중에 104 정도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95에서 105 사이인 것 같고요. 이제 빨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직원분들 혈당관리 강의를 위해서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벌써 모여 계시네요. 네, 좀 이따가 10분 후에 이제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의학적으로 혈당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당뇨인 분들의 식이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혈당 전문가 과정이라는 걸 한두 달에 한 번씩 강의를 하고 있고요. 임직원분들 대상으로 글루코핏에 대해서 설명하고 혈당 관리에 대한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부착 부위는 이런 안쪽 면, 이런 혈당 관리를 좀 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꿀팁들에 대해서 한 7가지 정도 강의를 드리겠습니다. 될 때 가져오는 원리입니다. 이제 요즘에는 당뇨인분들 뿐만 아니라 당뇨 전 단계나 아니면 일반인들도 혈당을 잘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혈당을 잘 관리하지 못했을 때 살이 굉장히 많이 찌게 된다. 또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대사적인 문제가 생기게 되기 때문에 당뇨가 아닌 분들도 혈당 관리가 중요합니다. 매일 카페에서 제가 좀 할 일이 있어가지고 왔습니다. 저희 회원분들 코칭을 제가 채팅으로 혈당 관련된 코칭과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담 드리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한 회원분께서 질문을 하신 게 브런치도 먹었고 뭐 고등어 소바에 롤을 먹었는데도 혈당이 안 올랐는데 혈당이 안 올랐으니까 저한테 잘 맞는 거냐라는 질문을 하셨는데, 어떤 사람들은 뭐 라면을 먹어도 정말 건강한 반응을 보이는 분들이 있고 뭐 케이크를 먹어도 괜찮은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뭐 건강하다고 알려진 그런 음식들, 뭐 고구마, 현미밥, 감자 이런 걸 드시고도 굉장히 혈당이 많이 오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답변 드릴 내용은 만약에 혈당 반응이 나한테 건강하게 나왔다면 이제 잘 맞는 음식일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사실 그건 운이 되게 좋은 거죠. 맛있는 음식인데도 나한테 잘 맞는다는 거니까. 여기에 제가 추가로 지금 말씀을 드린 게 혈당 반응이 안 올라도 무조건 건강하다고 할 수는 없거든요. 술을 먹으면 혈당이 안 올라갑니다. 그런데 술이 건강하냐? 그럼 그게 아니기 때문에 혈당만 안 올라간다고 다 만사형통은 아니다까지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일하는 공간입니다. 저희 글루코핏이 있는 곳이고요. 1층 보시면은 카페도 이렇게 분위기 좋게 잘 돼 있어서 출근할 때마다 기분이 좋아집니다. 라운지인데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햄버거, 오늘 햄버거 왔네요. 일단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글루코핏에서 앱 개발하고 있는 세우칸이라고 합니다.
저희 앱의 가장 핵심 기능은 뭐가 있을까요?
고객님들의 혈당 데이터를 보기 좋게 시각화한 그래프가 있고요. 고객들의 행동 변화를 유도하는 기능이 핵심 기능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햄버거를 먹었잖아요.
네네.
근데 저희가 혈당 관리를 해야 하는데 햄버거를 먹어도 괜찮을까요?
네. 혈당 관리하면은 이런 음식들은 무조건 먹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근데 그게 아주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이 똑같은 음식들도 사람마다 반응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지난번에 이거 먹었을 때 많이 올랐나요?
근데 저는 혈당 반응이 좀 크게 오는 편이라서 이런 거 먹으면 한 150에서 180 정도는 가는 것 같아요.
엄청 많이 오르네요.
네.
저는 최대 150 정도였으니까 아마 제가 조금 더 적게 오르지 않을까.
음, 음,
잘 맞는 음식이 사람마다 다르다. 그래서 햄버거를 무조건 배척할 게 아니라 나한테 맞는 햄버거를 먹으면은 먹으면서도 건강 관리를 할 수 있다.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햄버거를 먹고 있는 거죠. 좋은 포인트입니다.
아, 네.
네, 저는 <clears throat> 글루코핏의 마리라고 하고요. AI로 혈당 예측하는 모델을 만들고 있습니다.
AI 혈당 예측 되게 어려운 기술 같은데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는 글루코핏 앱을 통해서 그 유저분들이 어떤 식사를 하시는지 식사 메모를 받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정보를 바탕으로 혈당을 예측하는 모델로 혈당 예측치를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글루코핏 서비스는 제 문제를 해결을 하면서 시작을 하게 됐었어요. 제가 엄청 살이 많이 찌고 100kg가 넘는 그런 체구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또 살이 빼는 건 좀 잘 뺐었는데 계속 요요가 심하게 왔었어요. 논문을 좀 많이 읽다 보니까 이게 단순히 굶어서 빼는 게 아니라 혈당을 잘 관리를 하면은 건강하게 관리를 할 수 있다. 제 몸에 센서를 부착해서 혈당을 잘 관리를 해보니까 정말 살이 잘 빠지는 거예요. 과거에는 죄악시하고 안 먹었던 뭐 햄버거나 아구찜이나 뭐 마라탕, 그래서 그런 음식을 먹으면서도 살을 빼고 나니까 요요가 완전히 없어진 거죠. 그래서 아, 이거는 혁신적이다. 이건 나만 좋을 게 아니라 이렇게 효과가 좋으면 더 많은 사람들이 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글루코핏이라는 서비스를 기획하고 만들게 됐습니다. 저희 팀원들이 대부분이 다 개발자라서 저는 이제 개발 이외에 이제 회사가 좀 돌아가는데 필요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B2B 사업 개발 유치했었고, 글루코핏 유튜브 채널 제가 출연을 한다든지 기획을 한다든지 이런 마케팅적인 업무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비즈니스 미팅 굉장히 많을 거잖아요. 사실 공간이 되게 좋아요. 아까 들어오실 때도 보셨다시피 굉장히 새로운 건물이고 깔끔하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미팅 오시는 분들이 저희에 대한 신뢰도도 좀 많이 올라가시는 것 같고, 지하에 그 스튜디오가 있더라고요. 그 스튜디오에서 저 유튜브 컨텐츠 촬영도 하고 있고요. 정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laughs> 언제 계속 혼자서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이제 팀원들 얘기도 한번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진솔한 인터뷰 타임인데요. 거짓 하나 없이 솔직하게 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아니라고 없다고 생각하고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음, 음, 네네.
오케이, 약속? 네. 자, 이 글루코핏에 합류한 이유,
원래 잘 다니던 회사가 있었는데 대표님이 직접 오셔서 비전을 <laughs> 설명해 주는 걸 듣고 아, 이 아이템은 되겠다 생각해서 합류를 하게 됐습니다.
진실된 답인가요?
네, 진실된 답입니다.
아, 네. 글루코핏에서 복지 중에 가장 좋은 거 한 가지가 있다면?
일단 연속혈당 측정기가 무제한 지원이 되고 무엇보다 대표님이 의사이기 때문에 몸이 아프거나 할 때 정확한 진단을 좀 받아볼 수 있습니다. 무료로.
제가 이제 의대에 갔던 이유는 정신과 의사가 하고 싶어서 갔었어요. 이제 2학년 때 우연한 기회로 그 아이티라고 하는 지진이 났던 나라에 의료봉사를 가게 됐습니다. 정말 기본적인 항생제가 없고 임산부들은 이런 엽산이나 뭐 철분제가 없어서 기형아를 낳는 경우도 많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고통을 받고 있는데 좀 내가 이 사람들을 도울 방법이 없을까 하는 생각이 그 첫 시작이었습니다. 뭐 CT나 MRI 이런 기계가 사실 원래 있었던 거는 아니잖아요. 내가 존재하지 않는 곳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저희가 그 팁스라고 하는 지원 사업이 있거든요. 그 결과가 통보가 됐다고 문자를 와가지고 지금 사이트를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실제 상황입니다. 오! 선정! 네!
카트! 일단 이거 저희가 다 같이 했는데 지금 아래 여기 없는 저희 마리가 이걸 정말 오랫동안 준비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하러 지금 빨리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큰일 났어요.
왜 그러시죠?
방금 전에 문자 와가지고 결과 나왔어요.
오, 헐, 대박.
<laughs> 마리 진짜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글루코핏에 합류한 이유는?
아, 이거 무슨 퀴즈 같은데. 3초 안에 맞춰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저는 근데 제품이 되게 재밌었던 게 좀 컸던 것 같아요. 혈당을 실시간으로 잴 수 있고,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모니터링 하면서 내 식습관을 고칠 수 있다라는 게 되게 신기하고, 많은 사람들도 앞으로 이거를 접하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는 될 프로덕트가 아닌가?
이거 제임스 이러면 안 되죠. 한 가지만 꼽는다면?
제임스가 고쳐야 되는 거예요?
네.
제임스 불규칙한 식습관?
저 걱정해 주신 거, 네.
네. 네.
네, 오후 10시 40분이고요. 이번 주에는 다사다난했던 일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좀 회원분들의 굉장히 좋은 후기도 많이 있었고, 굉장히 좀 이제 개선해야 될 점에 대한 후기도 많이 있었는데요. 회원분들이 진솔하게 좋은 피드백을 남겨주실 때는 굉장히 뿌듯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고객에게 가치를 전하기 위해서 맞아, 사업을 시작했지, 더 많은 분들을 돕고 싶다라는 동기부여가 많이 되는 것 같고요. 계속 개선해 나가야겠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퇴근하기 전에 혈당 측정 한번 해볼게요. 회의를 했으니까 올랐으려나? 아닙니다. 10시 반 혈당은 85입니다. 저녁에 계속 미팅이 있어가지고 저녁을 못 먹었네요. 오늘은 강제 다이어트가 될지, 집 가서 또 야식 먹을지. 지금은 집 가서 운동 갔다가 건강하게 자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집에 가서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글루코핏의 미래는 일상에서 사람들이 제대로 건강관리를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인데요. 이걸 저희는 AI 주치의라고 표현을 합니다. 내 데이터를 기반으로 굉장히 정교화된 피드백을 제공하면서 일상생활에서 정말 토탈 케어를 받을 수 있다. 이게 저희가 10년 뒤에 꿈꾸는 미래입니다. 고프로 처음 써봤는데요. 브이로그 유튜버 된 것 같아서 되게 재밌었고, 글루코핏을 더 많은 고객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저희 회사에 관심이 있을 미래에 저희 팀원들에게 좀 잘 소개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돼서 굉장히 좀 뿌듯하고 <laughs> 부탁드립니다. 네.